오늘은 저기 보이는 강가에 산책 코스가 있어요. 그래서 저기서 오늘은 러닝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오랜만에 가민 워치도 차고 왔다고요. 안 쓴 지 한 삼 개월 됐나? <laughs> 손세정제 필수죠. 단백질 보충 베지밀. 오늘 한 칠 킬로미터 뛰고 싶은데 러닝을 안 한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칠 킬로미터 할 수 있을까? 그래도 이렇게 나왔으니까 칠 킬로미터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쿨다운하고 있는데 엄마랑 동생이랑 강아지 산책시킨다고 나왔어. 너무 웃겨. <laughs> 후추야. 아이고! 후추! 올라가, 올라가. 옳지. 앉아. 옳지. 후추 빠빠이! <laughs> 요즘 대구가 코로나 때문에 진짜 상황이 많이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십 일을 방콕을 했어요. 그랬더니 진짜 너무 정신, 정신이 너무 이상해지는 것 같은 거예요. 진짜 잠깐, 정말 잠깐 밖에 나가서 좀 시간을 보내려고 지금 친구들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
아, 너무 좋다 진짜 드라이브 하니까.
아, 대구만 못해서 진짜 아쉽다 너무.
난 신청 안 했으니까 안 아쉽지롱. <laughs>
음,
할 때는 또 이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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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버려요.
음, 네네네.
자, 이제 친구들 다 만나고 두 시간 반 정도 있다가 집으로 후다닥 왔습니다. 시내 갔는데 진짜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. 하루빨리 이 상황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.